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레젠테이션 기법에 대해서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디자인학부의 김학민 교수입니다. 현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자기 표현 능력. 아마 여러분들은 직장에서 또 사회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크고 작은 프레젠테이션을 경험하시거나 또는 준비를 하시거나 또는 많은 그런 상황들을 지켜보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프레젠테이션 참 어렵고 또 두렵고 또 막연한, 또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조금은 애매한 그런 과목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대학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또 많은 생각들을 하고 또 머릿속에 마음속에 이러한 지식들을 축적하고 배우고 학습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과목들을 수강하고 계실 텐데요. 사실은 우리가 그런 내가 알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보다 어쩌면 그런 것들을 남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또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만 가지고 있는 지식, 또 나만 가지고 있는 생각들은 어찌 보면 아무 쓸모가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생각들을 어떻게 남에게 전달하느냐, 또 그런 전달하는 방법에 있어서 어떤 것이 효과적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아마 여러분들의 성공이라든가 또 여러분들을 성장시키는데 크게 좌우하는 그런 요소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요즘 SNS의 시대다, 또 소통의 시대다 라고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다양한 매체들이 발전하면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표현하는가에 대한 이런 물음들 또는 반성들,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해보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아마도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있을 거예요. 나의 프로필 사진에서부터 나를 표현하는 글, 내가 갔던 곳, 내가 먹었던 음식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남과 소통되면서 남이 나를 어떻게 인식하는가. 자, 그런 어떤 이미지에 관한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내가 남들 앞에서 어떻게 말을 하는가, 또 어떤 행동을 하는가, 그리고 내가 준비한 여러 가지 자료나 지식들을 어떻게 전달하고 있는가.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프레젠테이션의 영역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어떤 회의상에서 어떤 자료를 놓고 빔 프로젝트를 켜놓고 노트북을 가지고 또는 레이저 포인터를 가지고 어떤 준비된 자료를 보여준 것뿐만이 아니라 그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내가 남에게 어떤 부탁을 한다든가 또 나의 생각을 남들에게 설득시킨다든가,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단순히 프레젠테이션이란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서 좀 더 세상을 알고 또 세상을 넓게 보고 사람과 또 지식을 이해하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전달하고 소통할 것인가. 핵심적인 내용도 있겠지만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알아야 할 것들도 매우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생각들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들이 필요한데, 우리가 그런 준비 과정에서 사실은 몰라서 그런 것들이 부족해지는 경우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그리고 그러한 준비 과정을 통해서 두려움, 또 어떤 자신감 같은 것들을 이겨내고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자. 이런 강의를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많은 부분들이 이 강의에 담겨 있을 거고요. 특히 저는 디자인을 전공하는 교수로서 또 디자인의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해 본 이런 경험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시각자료의 필요성, 또 시각자료의 매력, 또 시각자료의 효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말로 또 행동으로 전달해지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이 현대사회는 사진, 또 이미지, 동영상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심지어 소리라든가 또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전달해야 하는 여러 가지 매체적 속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각 매체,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파워포인트라든가 또 키노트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는 방식들이 사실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문제인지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리고 디자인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림으로써 그러한 시각 자료들의 내용이라든가 전달 방법에 있어서도 보다 풍부해지고 효과적인 그런 결과물이 만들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전략이라든가 이론적인 부분들도 함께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인 경험이나 여러 가지 관심을 통해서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넓어지고 또 깊어지고 또 여러분들이 실력 있는 프레젠터로 성장하기 위한 다양한 과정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준비해 보시고 같이 학습해 보시면서 좋은 소통의 또 메신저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